안녕하세요. 지유명차 영종도입니다. 차예관을 운영을 하다 보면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나 뵙게 됩니다. 오늘은 그 중에서 최근에 있었던 인상 깊었던 이야기 몇 가지를 해드리려고 준비를 해봤어요. 가장 먼저 한 달 전쯤에 보이차를 가볍게 시작해 보려고 방문해 주신 부부가 계셨어요. 시음을 해드리고 제가 당시에 아침에 공복에 보이차를 꼭 드셔보시라고 설명을 해드렸었나 봐요. 그래서 한 달 동안 흥봉왕 보이숙타를 매일 삼 그램씩 물 일 리터를 해서 따뜻하게 공복에 챙겨 드셨다고 해요. 원래 물 자체를 잘 안 드셨던 분이셨는데요. 이렇게 한 달 동안 드셔보시고 과연 어떤 변화가 있으셨을까요? 가장 먼저 아침에 일어나기 굉장히 힘든 체질이었었는데 이렇게 보이차를 한 달 동안 꾸준하게 드시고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움직이기가 수월해졌다고 하셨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수분 개선인데요. 발등에 각질이 한 달 동안 차를 드시고 뽀송뽀송해지고 속살이 촉촉해졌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 이 피부에 관해서는 특히 여성분들이 귀가 쫑긋하실 텐데요. 실제로 이렇게 보이차를 드시고 속살이 촉촉해졌다, 순환이 잘 되는 것 같다, 이런 피드백들은 사실 제가 굉장히 많이 받고 있습니다. 저도 최근에 이런 테스트가 있더라고요. 피부에 이 가운데에 지문을 삼 초간 꼬집어 본 뒤에 싹 풀었을 때 피부가 금방 재생이 되면은 수분이 많은 상태지만 그대로 굳어 있으면은 피부에 수분이 모자란 건조한 상태라고 하더라고요. 저도 해봤는데 네, 굉장히 <laughs> 회복 탄력성이 좋은 걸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보이차를 약 한 십오 년 그 정도 마셔왔는데요. 확실히 보이차를 마시고 개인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바디로션을 바르는 일이 정말 일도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. 두 번째는 참 재밌는 이야기였었는데요.
한 차버님이 차예관에 방문을 해주셨어요. 그분은 여기저기 숙차를 드림을 많이 받아서 시음을 해본 결과 숙차 못 먹겠어요. 소 여물 맛이 너무 많이 납니다. 숙미라고 하죠. 그 악태양 너무 힘들어요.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천십구 년 고수차 숙타차를 우려드려 봤는데요. 오, 이 차는 확실히 숙미도 없고 차가 깔끔하네요. 어, 이런 숙차도 있었군요. 이렇게 놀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사실 저도 그 이야기를 듣고 적잖이 당황했습니다. 왜냐하면 어, 과연 어떤 숙차를 <laughs> 드림을 받아서 드셔봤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요. 한편으로는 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확실히 보이차 시작하실 때 잘 만든 차를 드셔보시고 기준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구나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숙차 중에서 숙미 적고 깔끔한 숙차 이천십구 년 고수차 숙타차를 꼭 드셔보세요. 그 차로 기준을 잡아 보시면은 다른 숙차와 비교해서 선택하실 때 한결 수월하실 겁니다. 마지막으로 차예관을 시작하고 가장 뜻깊고 그리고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부분이라고 느끼는 이야기인데요. 바로 저희 외할머니 이야기세요. 외할머니는 사십이 년생으로 아직도 드시는 약 없이 농사를 지으시는데요. 몇 년 전부터 입맛이 없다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내려갔을 때 자사호와 숙차를 놓고 왔습니다. 그래서 요즘에 저희 외할머니 모닝 루틴은요, 새벽에 일어나셔서 숙차를 자사호에 싹 내려서 따뜻하게 한 컵 드시고 조금 있다가 사과를 조금 드시면은 아침에 속도 든든하고 속도 편안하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드시고 난 후부터는 조금씩 입맛을 되찾기 시작하셨다고 합니다. 이렇듯 차예관을 시작하고 주위 어르신분들이 차를 드시고 속이 편안하다, 소화에 도움이 된다, 잔뇨감이 많이 줄었다 이야기를 해주시면 괜히 어깨가 으쓱하고 보람됨을 느끼곤 합니다. 보이차 왜 마시나요? 이렇게 질문을 하신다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차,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음료이고요. 검증된 음료입니다. 그리고 그 중에서도 특히 보이차, 발효 음료예요. 조금 넉넉하게 따뜻하게 많이 드실 수 있고 몸에 흡수율도 좋습니다.
더 궁금하신 내용은 아래 댓글에 달아주시면은 제가 확인 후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.